네, 안녕하세요. 좋은 정보, 쉬운 정보, 유익한 정보 전달하는 코인 상담소의 친절한 상담원 김대리입니다. 한 달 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지난 한 달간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사무실에 코로나가 유행하며 저 또한 이번 코로나 시국에서 처음으로 확진이 되어 이 주가 넘게 각종 증상을 모두 다 거쳐가면서 아직도 그 후유증으로 기침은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 두 분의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일주일 넘게 병원에 함께 입원해서 병간호를 하며 다사다난한 한 달을 보내고 돌아왔습니다. 그간 업로드를 꾸준히 하지 못한 점은 죄송합니다. 오늘부터는 다시 유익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코인 상담소의 김대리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한 달 만에 돌아온 만큼 그간 개편된 코인 상담소와 앞으로 컨텐츠에 대해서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유튜브 컨텐츠로 빠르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이번 주에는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사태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그 내용으로는 저도 꾸준하게 다뤘던 에프티엑스 사태, 리플 소송과 제가 잠시 휴식기를 갖는 사이에 벌어진 위믹스 상장 폐지, 바이낸스 루머 등을 중점적으로 하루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 내에 최대한 이해하시기 쉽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는 이번 에프티엑스 사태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물린 코인들이 많아지면서 물코상 시간과 이슈 정리 시간을 번갈아 가면서 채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다양한 정보를 보다 쉽게 그리고 다양한 분들에게 전달해드리고자 네이버 블로그, 인스타, 텔레그램 채널을 동시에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추가적으로 네이버 카페도 준비 중으로 아래 링크를 통해서 해당 컨텐츠 구독하셔서 정보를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일한 정보들이 실리는 경우도 많지만 각 컨텐츠의 특성에 맞게 준비하고자 하니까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유튜브를 시작한 시점부터 지금까지 하나의 마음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봐주시면 좋겠지만 단 한 분이 보시더라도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채널을 운영하자고 다짐했습니다. 앞으로도 그 마음 유지하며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시던 안 드시던 지금까지 보고 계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코인상담소의 김대리였습니다. 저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